이제 한미반도체는 희한하게 블라인드 직장인 커뮤니티에서 유명하긴 해요. 왜냐면 근데 블라인드 사이트가 그 반도체 일하는 거 보니까 익숙해가지고 한미반도체를 많이 하는데, 한미반도체가 물론 엔비디아 실적 발표인데 우선 엔비디아 실적 발표 자체가 그 에이아이 칩셋 때문에 되는 거지 엔비디아 자체로는 이미 반영이 많이 된 건 사실이긴 한데 이제 추가적으로 오를 수 있냐 내릴 수 있냐 그걸 보는 거죠. 물론 실적이 어닝 서프라이즈가 강하게 나오면 반영된 상태로도 이제 슈팅 칠 수 있고요. 한미반도체는 오늘, 예, 내일, 오늘 내일 이제 급, 급변동이 있을 것 같은데 아마 사실 오, 오히려 눌려 있을 수도 있고요. 실적 발표되고 나서 해소된다 해가지고 이제 올라갈 수도 있고요. 한미반도체는 제 생각에는 제 생각에 십이월 달까지 무난하게 올, 올리기 때문에 뭐 오늘의 급변동은 뭐 많아봤자 그린다고 하면은 오늘 그림을 그린다고 하면은 급변동 뭐 대충 내린다고 하면은 내린다 시작해도 오만 오천 원까지 내렸다 그냥 금방 올릴 것 같고 며칠 이내에 대충 이렇게 그리겠죠. 이렇게 그릴 것 같고 오늘 만약 내일 아침에 엔비디아 뭐 서프라이즈라서 올린다고 하면 생각보다 올리는 라인은 그냥 지루하게 올릴 것 같아요. 이거 이 한미반도체가 이미 많이 들어가가지고 이때 많이 이제 모멘텀은 상실한 것 같고 칠월 달에 그러니까 한미반도체는 사실 이것만 이거 밑으로만 안 빠지면 되는 거잖아요. 사실 사만 구천 원만 안 빠지면 되는 거거든요. 한미반도체는 그 위, 위, 위에서 놀겠죠. 이 위에서 칠, 팔월 위에서 놀 것이다. 뭐냐 이 가격 오만 사천오백 원. 그러니까 오늘 발표 어, 엔비디아가 어떻게 나든 간에 오르건 내리건 간에 대충 십이월 일월 이십오일, 그러니까 십이월 달까지 가면 크리스마스 일월 때까지 하니까 뭐 대충 뭉개가지고 올라가겠죠. 육만 원대 라인으로.